네, 경찰차가 저기 서 있어요. 가지도 않고. 지금 카메라 켜니까, 카메라 켜니까 이동을 하는데요. 지금 십 분 전에 여기다 지금 그 또 보험, 의무보험 보험 미가입으로 또 딱지를 끊었습니다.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한 지금 한 한 달 새에 한 다섯 번 끊은 것 같아요. 다, 대여섯 번 끊은 것 같아요. 지금 여기는 일산이고요. 일산 여기 대로고, 여기 저는 지금 골목에 있는데, 방금도 여기서 지금 세 명이 서가지고 얼굴에 머스타드 가스를 뿌리고 약을 뿌리고 경찰이 서 있고 차가 서 있고 와서 딱지 끊고 난리가 났습니다. 씩씩하게 또 이렇게 걸어오고 이렇게 자살방조인데 씩씩하게 째려보고 그런 상황입니다.
고통 속에 죽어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손에 얼마나 더 많은 국민들이 죽어야만 그 진실을 깨닫고 그만두시겠습니까?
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